와이프 몰래 와이프 신분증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사업자 내놓고 왕창 매출 끌어놓고 돈은 이제 자기가 챙기고 여기는 방치해놔서 뭐 부가세고 소득세고 왕창 나와.
네. 네. 네네네. 네. 예. 아. 안녕하세요. 코웍TV의 유태진입니다. 예, 오늘도 천지세무법인의 임승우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사업을 운영하시는데 사업자 카드를 사용하잖아요.
네.
그럴 때 부가세를 흔히 납부를 하는데 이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가능하다.
네. 가능하다.
네. 단 사업과 관련됐을 경우에.
아, 됐을 경우에만.
네. 사업과 무관한 사용 내역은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면 안 되죠.
네. 아, 그래요?
네.
그건 사실 흔한 상식인데, 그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소비자들 내듯이 그냥 내야 되는 건데 이걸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사업과 관련해서만 가능하다.
그렇죠. 그렇죠. 정확히 말하자면 돌려받는다는 표현이 틀린 건 아니지만 내가 내야 될 부가가치세에서 공제를 받는다.
네. 공제를 받는다.
네. 그러니까 내가 내야 될 부가세를 줄일 수 있다.
예, 그렇죠.
이 정도.
아, 그렇죠. 돌려받는다는 거랑 좀 다르죠. 어떨 때 가능해요? 뭐 다 가능해요? 사업과 관련된 거는?
사업과 관련된 건 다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우선은 이제 조금 정리를 하자면 사업자의 형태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개인 사업자가 있고 법인 사업자가 있고, 개인 사업자의 예를 들면 신용체크카드와 법인 사업자의 신용체크카드가 국세청에서 처리하는 뭐 시스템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게 조금 달라요.
네.
일단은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나의 사업과 나의 개인 삶이 이렇게 섞여 있죠.
그렇죠. 예. 혼재돼 있죠.
구분이 좀 잘 안 될 거예요.
예.
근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목적이 영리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업과 무관하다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두질 않아요. 따라서 법인으로 만든 카드는 국세청 홈택스에 자동 등록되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자동 등록되어 있는데 개인으로 만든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쓸 카드와 내가 사업을 위해서 쓸 카드와 요게 국세청이 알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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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별도로 홈택스에 등록을 유도하고 있죠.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너가 사업에 쓰는 카드는 등록을 해줄래?
네.
그러면 그 카드 사용 내역을 우리가 제공해 줄게.
아, 법인처럼 그렇게 등록을 해놓으면 해줄 수 있다 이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법인은 자동 등록되고.
네네네. 우리 가족들 것도 돼요? 가족들이 막 쓰는 거.
아, 이게 참 난감하긴 한데, 일단은 사업과 관련이 됐다면 무조건 가족의 카드도 가능합니다.
네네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왜냐면 사업한 개인 사업자는 특히 같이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가족들이. 그리고 이걸 카드 하나 가지고 혼자 쓰지 않고 가족 카드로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궁금할 것 같거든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남편이 와이프 명의로 사업자를 내요.
네.
네.
그리고 와이프 명의로 사업을 이제 하죠.
네.
그리고 자기의 카드를 써요. 자기의 카드를 쓰고 요 카드를 이 와이프 명의의 사업자의 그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를 받게끔 하는 경우가 있죠.
아. 보통 근데 그런 경우에는 악의적으로 그렇게 한다기보다 사업을 하시다가 좀 한번 엎어져서 하는데, 예.
그렇죠. 신용이 망가지거나 체납된 세금이 많거나 그래서 사업자가 안 나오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간혹 그렇게 하고, 그걸 또 악의적으로 하시는 분도 저는 <laughs> 봤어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런 경우. 예, 맞아요. 네. 있겠죠. 있겠죠.
근데 와이프 몰래 와이프 신분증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사업자 내놓고 왕창 매출 끌어놓고 돈은 이제 자기가 챙기고 여기는 방치해놔서 뭐 부가세고 소득세고 왕창 나와서 이제 갑자기 이제 근데 또 그 사이에 사이가 안 좋아갖고 자기는 몰랐다.
아마 있을 수 있겠죠. 예. 예. 네네네. 예. 예. 아, 어, 아,
남편이 언제 내 신분증으로 사업자를 냈는지 몰랐다.
아, 그럴 수도 있군요.
그거 굉장히 구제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남편이라도 신분증을 함부로 주지 마시고.
네. 그러니까 일단 가족 것도 되기는 된다. 예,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또 이 가족 카드가 사실 저희가 부가가치세를 신고하다 보면 이제 일반인들이 세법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세금을, 부가가치세를 계산해서 이번에 납부해야 될 부가가치세가 얼마입니다라고 말을 하면 <gasps> 놀래요.
음.
일단은 부가가치세의 출발은 사업주가 내는 게 아니라 그 사업주가 제공하는 뭐 제품이든 서비스든 그거를 공급받은 자가 사업주한테 부가가치세를 낸 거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그거를 나는 모았다가 정기적으로 낼 뿐인데 나중에 가서 내려고 하니 목돈이 나가서 불만이 많이 나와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카드고 뭐고 이제 다 받는데 그때는 이제 세무대리인과의 관계가 좀 중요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결국 이것도 이제 세무대리님이 어떻게 예, 해주느냐.
처리를 해주냐.
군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가족 명의로 사용한 카드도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는 받을 수 있고, 그에 대해서는 이제 그때는 명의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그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예. 음. 네. 음.
그래서 그 지출 내역을 따로 정리해서 주셔야지 돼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직원들끼리 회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디 요즘 이제 해외여행 좀 다닐 수 있으니까 해외 갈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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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항공권 구매한 거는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받는 거는 안 되고요.
예. 예. 예.
단 아까 말씀하신 직원들하고 회식을 하는데 들어가는 카드 결제 분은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아, 그런 건 괜찮고.
근데 이제 간혹 여기서 또 실무적인 포인트는 세무대리인이 예를 들어 소고기집에 가서 직원 회식으로 50만 원, 뭐 100만 원을 긁었어요.
네. 예. 네. 예. 예.
카드 내역이 뜰 거 아니에요.
네.
어디 어디 뭐 고깃집, 한우점 100만 원.
그러면 세무대리인이 생각할 때는 접대비인가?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접대비는 매입세 공제 자체가 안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때는 <laughs> 얘기해 주셔야지.
예. 아,
그리고 이제 또 팁으로는 법인 같은 경우에 아까 개인 사업자는 가족의 카드를 공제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법인 같은 경우는 대표나 또는 그 법인에 소속된 직원이 쓴 카드 개인적으로 먼저 자기 카드로 결제하고 뭐 대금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임직원들. 네.
결제 대금에 대해서. 근데 그런 것들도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받는 데는 지장이 없다.
아, 그렇군요.
네.
오히려 그런 면에서 법인이 깔끔하겠네요.
법인이 편하죠.
예, 편하겠네요.
네.
그런 면에서. 아, 그렇군요.
굉장히 소소한 팁이긴 한데 이거 놓치면 조금 속상하다.
네. 네. 아, 그럴 수 있네. 사실은 사업하는 분들이 이게 꼼꼼하게 보는 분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사실 돈 몇 푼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그 기분이라는 것도 있고 이걸 또 세무대리님이 또 케어해 준다는 그런 것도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기분이. 네네.
예, 알겠습니다. 혹시 뭐 더 있으신가요?
아, 추가로 간이과세자 또는 면세사업장에서 결제한 카드는 부가가치세 자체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는 공제받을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네. 업종 자체가 발급 못 해주는 데들, 뭐 목욕하는 데라든지 이런 데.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